2025년 2월 7일 금요일 현지 시각 오전 10시 22분입니다. 여기는 대구고요. 학교 운동장입니다. 엄청 눈이 옵니다. 아이들 대구에 눈이 안 와서 애들은 눈 오면 미칩니다. 보시다시피 눈 오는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. 지금 나무 배경으로 보면은 거의 뭐 눈이 한방눈이 펑펑펑펑 쏟아집니다. 네. 하늘도 뿌옇게 이렇게 눈이 많이 와서 하늘빛을 다 덮어버리고 구름도 다 덮어버리고 구름 잔뜩 끼어 있겠죠, 당연히. 난리입니다, 난리. 끌고 뭐. <laughs> 잠깐 한번 볼까요? <laughs> 네. 아유, 재미있는 장면이 연출됩니다. 아, 우산 쓰고, 네. <laughs> 네, 다니는 사람도 있고, 아파트 단지 아닌데, 아, 눈이 거의 뭐 아주, 눈싸움하네, 애들 여기 눈싸움하고 있고, 우후, 야, 눈 오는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. 아, 이게 다 기후변화, 요새 공식 용어는 기후변화가 아니라 기후위기입니다. 예전엔 climate change 썼는데 요새는 뉴욕타임즈나 이런 외국 신문에 보면은 climate crisis라고 용어를 아예 그렇게 바꾸어 쓰더라고요. 뭐 이랬기나 저랬기나 눈 한동안 못 봤던 이 동네에서 눈 구경하기 힘든 이게 아이들 입장에서는 뭐 그냥 마냥 재밌습니다. 그 분위기는 여기가 강원도인지 대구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의 경기도인지 네, 경상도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눈은 지금 하루 종일 어제 밤부터 해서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 덕분에 지금 네, <laughs> 애들만 살맛났습니다. 다음 주 종업식이고 해서 하니까 뭐 그닥 부담도 없이 계속 수업도 뭐 크게 없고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졸업식, 종업식 앞두고 이제 정리하는 시점이라서 아우, 눈 많이 온다 진짜. 난리 났다. 애기들은 그렇죠. 얘들이 제일 재밌게 노네. <laughs> 뭐 놀 줄 안다 얘들. 오. 저쪽에는 눈싸움 하는 걸까요? 야, 진짜 눈 많이 온다.